우리가 <clears throat> 목사님 이름이 뭐죠? 이호? 이호 목사님의 그 강의를 동영상으로 네, 보는데 오늘 두 번째 날입니다. 근데 기억들 하실지 모르지만 지난주에 그 보신 거 기억나세요? 네. 뭐가 기억나요?
목 자르던 거 기억.
네? 목 잘라는 거. <laughs> 네. 또 뭐가 기억나세요?
감옥에서
이승만 대통령 감옥에서 그 고문당하고
네.
시체하고
시체하고 같이.
콜레라인가 뭐, 네. 아무튼 끔찍끔찍한 거라 기억을 안 하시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전세호 우리 형제가 고른, 우리 찬송 중에 그 첫 번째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죠. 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고통 없었어요? 할렐루야. <laughs> 고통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이 발상이라고 그럴까? 이 생각 어때요 좀? 이 정말 크리에이티브한 이 아이디어라 그러면 정말 창조적인 아이디어예요. 고통 속에 하나님이 계셔. 우리 하나님은 다 아름답고 평강이고 사랑이고 전부 그래야 되는 것 같은데 하필 왜 고통 속에 계시는데 그 고통도 그 청년 이승만이 역적 국가 반역죄죠. 역적으로 몰려서 그 심한 그 고문을 매일 밤 당할 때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는 거예요. 믿어집니까? 뭘 믿어져. <laughs> 네. 그게 믿어진다 그러면요. 그건 사실 더 이거 볼 필요가 없어요. 이 동영상 <laughs> 그게 믿어지면. 네. 근데 믿어진다고 생각되면서도 막상 내가 당하면 안 믿어지. 뭐야 이거 도대체 나는 이렇게 되지. 이 고통 속에 하나님이 계셔. 그래서 나는 기쁘다. 여기 참 기쁨, 참 소망, 꿈. 이게 전부 거짓말 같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면 정신병자들, 정신병자 같은 겁니다. 크리스찬들이 온전한 정신인 것처럼 주위에서 얘기를 들으면 그건 좀 문제 있는 신앙이 아닌가 싶어요. 정신병자 같은, 정신병자까지는 안 해도 정신 나간 사람들, <laughs> 정신 나간 사람들. 얼마 전에 저는 직접 못 봤지만 그 아시아 Leaders Conference에 그 뭐 알리바바인가, 예? 그 마윈이라고 이때 마시대, 예? 예. 그 사람의 그런 말을 했어요. 그 남을 위해서 막 일을 했잖아요, 비즈니스를. 그러니까 막상 자기는 버는 게 없고 다른 사람 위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식당에 갔을 때 다른 그 사람들이 밥값을 내주면서 당신 때문에 우리 회사 이렇게 잘 수익을 올렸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게 중요한 겁니다. 뭐라고 그 상황의 결론을 내면 우리가 정신 나간 사람인지는 몰라도 바보는 아니다. 아, 정말 멋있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우리 그러니까 이제 동료들이겠죠. 직장 동료들이 정신 나간 사람일지는 몰라도 인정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 비즈니스 안 되는 사람들이 남을 위해서 자기네들 손해보는, 그렇지만 바보는 아니다. 그 얘기할 때 그 뭐가 생각나는지 아세요? 그 왜 <clears throat> 그 미국의 그 동전을 보면 dime하고 니켈이 있잖아요. 니켈은 5센트이고 dime은 10센트인데 작아요. 얇고. 니켈은 훨씬 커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놓고 어느 거 가질래? 그랬을 때 이 바보가 <clears throat> 꼭 니켈 큰 걸 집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재밌어서 사람들이 자꾸 들이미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어요. 너는 왜 그건 모르냐? dime이 더 좋은 건데. 그랬더니 그 바보가 얘기가 내가 만약 dime을 집으면 사람들이 두 번 다시 안 할 거 아니냐. 누가 바보예요 지금. <laughs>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우리 예수 믿는 거는요, 거꾸로 살기 위해서 믿는 겁니다.
아멘.
예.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늘 가르치는 게 손해보자. 이럴까 저럴까 할 때 손해보자.
비즈니스뿐만이 아니에요. 이 사람하고 사귀면 내가 손해볼 것 같아. 하라는 거예요. <laughs> 예? 그 사람하고 사귀라 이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들어, 이 사람. 예? 그럴 때 그 사람하고 어떻게 헤어져라? 아닌 거예요. <laughs> 그러니 야, 이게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니에요. 분명히 세상 밖으로 나간 사람들이에요. 그게 정신 나간 사람들이지 뭐. 세상 바깥으로 나간 사람들. 네. 오늘 이 찬송을 제가 같이 따라 부르면서 또 하나 여기 저를 칵 찔리는 그 프레이즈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우리 늘 부르는 7080의 찬송이에요. 다른 건 좀 따라하기가 힘들더라고, 박자가. <laughs> 그런데 당신의 형상, 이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형상을 여러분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여기 못 만드는 거 <laughs> 잘 아시는 분이 있는데 <laughs> 에? 네. 그거 말고 그것도 필요하지만 마음이 하나님의 그 이미지를 가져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고생을 바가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고생이 아니라 조각가가 조각을 하려면 어떻게 칼로 돌이든 흙이든 깎아내리잖아요. 우리 마음을 얼마나 깎아내려야 하나님의 마음이 되는지 아세요? 우리의 그 삐죽삐죽한 그 마음들을 다 성령의 칼로 잘라야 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피가 철철 흐릅니다. 그게 지난번에 우리 청년 이승만이 역적으로 몰려서 한성 감옥소에 있었던 이야기 상당히 길었어요. 1시간 넘었죠. 네. 오늘도 빨리 시작해야 되겠네. <laughs> 무지 길더라고요, 그게. 그런데 1시간도 놓칠 수가 없는 게 너무 정말 남의 얘기인데도 너무 아프더라고요, 마음이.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청년 그 이승만을 어휴, 그 뭐 난 천재인 줄만 알았더니 키도 크고 뭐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근데 미국에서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보면 이승만에 대해서 나이 든 미국인들은 다 알더라고요. 정말 그리고 그분의 이름까지도 새겨져 있고 그 컨퍼런스 하는 데가 있어요. 노스 거기에. 그래서 정말 나는 그때는 뭐 그렇게 신앙에 깊지 않아서 그냥 자랑스러운 한국인 <laughs> 뭐 이 정도로만 알았는데 그 자랑스러운 하나님이 되기, 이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정말 그 고생이라는 거 이런 상상을, 저도 뭐 유학생활을 해봤지만 쉽진 않은데 이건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닌 게, 아무튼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를 저는 봅니다. 어제 그 지난주에 그 영상에서 그가 왜 왕족으로 태어났으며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해서 거기서 풀려나나, 거기서 죽어서 나오는 죄인데, 근데 대한제국이 형편없었잖아요. 정말 국가도 아닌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이 몰고 갔다라고 얘기하면, 요전번에 총리 후보로 나왔다 떨어진 사람 누구죠? 어? 문창극. 그분 이야기처럼 이제 비슷하게 돼요. 근데 나는 뭐 총리 지명 받을 염려가 없으니까. <laughs> 네. 그 무슨 얘기냐 하면요, 하필 그때 제국이 그 망해갈 때 미국의 마지막으로 손 벌리는 그런 필요가 생겼어요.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면서까지 이승만을 미국으로 보낸 게 아니냐. 어때요? 제 이 묵상이 그럴듯하죠? 예, 저는 그걸 들으면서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다. 그리고 대한제국을 망하게 하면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우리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고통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우리 고백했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도우셨냐? 보니까 이승만을 미국에 보내서 거기서 정말 국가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개인 신앙을 위해서도 알파와 오메가, 처음이고 끝이고 다 하시는 분이에요. 다 하시는 분. 그래서 야, 하나님이 정말 한 국가를 망하게 하면서까지도 한 청년을 들어 쓰시는 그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깨닫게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제 2편인데 저는 이걸 한번 5편을 다 들었는데 참 뭐 좋았더라, 정말 감동 먹었다, 뭐 내가 정말 몰랐구나, 뭐 이런 했는데 기억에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적어가면서 들으려고. <laughs> 예. 그런데 지금 방금 나는 이거 하나는 깨달았어요. 그 고통 속에 계시는 하나님. 고통 속에 계시는 하나님. 이거를 볼 수 있으면, 이거를 깨달을 수 있으면요, 그러면 이 세상에 어떠한 파도가 와도 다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나름대로 다 오늘 하루 힘들게 사셨는데 그 정도 파도는 그거는 뭐 폴짝 뛸 필요도 없어요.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예. 거기서 앞으로 또 더 큰 인생의 파도가 닥친다 하더라도 넉넉히 넘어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준비 다 되셨어요?